자, 그럼 이 노래, 춤, 악기가 있는데 이 순서들이 항상 동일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집시들은 굉장히 좀 짓궂게 노는 걸 좋아하죠. 그래서 어떤 날은 노래부터, 어떤 날은 발구름부터, 어떤 날은 기타부터 이렇게 정해놓고 순서를 뒤죽박죽으로 만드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매번 할 때마다 항상 같은 방식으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럼 이거를 누가 결정을 할까요? 노래 가수가? 아니면 악기자가? 이거를 선택하는 이 파트를 순서를 정하는 사람은 무용수예요. 무용수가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오늘은 에스코비자부터 할래? 아니야, 오늘 노래부터 할래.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예요. 그리고 오늘은 내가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내 발구름 에스코비자를 한 3번 할게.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. 한 번만 하고 끝내두고 아예 없이도 가요. 각 파트 순서는 무용수가 정하지만 노래 박자에서는 가수가 박자를 이끌어가요. 플라멩코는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하질 않아요. 그래서 각자 개개인의 연습은, 테크닉 연습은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하지만 모두 모여서 일종의 약속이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는 그 모든 노래 박자를 이끌어가는 거는 가수라는 거예요. 그래서 플라멩코에서 보면은 만약에 1, 2, 3이 있어요. 1, 2, 3이 있으면은 메트로놈적이면은 1, 2, 3 이렇게 가죠. 근데 플라멩코는 비밀이 노래에 있다고 하잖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 1과 2와 3이 있는데 여기를 가수 마음대로 1과 2 사이를 이만큼 늘려버리거나 아니면은 1, 2를 바로 붙여버리고 2와 3 사이를 이만큼 늘려버리거나 이렇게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게 가수라는 거예요. 굉장히 재미있죠. 그래서 무용수는 그럼 어떻게 한다? 가수가 노래를 할 때 박자를 늘리는지 안 늘리는지 보고 몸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. 그나마 무용이 함께 들어가는 자리는 그나마 박자가 균일해요. 하지만 무용이 없는 플라멩코는 박자가 정말 듣는 사람도 셀 수 없을 정도로, 그래서 기타가 항상 노래하는 가수를 바라보고 있죠. 그 이유가 여기에 있거든요. 그럼 더 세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, 춤, 기타가 있는데 무용수가 순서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. 파트가 바뀌는 순간을 항상 기억할 수 있을까요? 몇 분 몇 초에서 기타가 끝나니까, 아니면 끝날 때 멜로디가 따다따따 이랬으니까 이것만 기억하고 바꿀까요? 10분이 넘게? 언제 바뀔 줄 알고?
춤에 집중이 될까요? 그게 언제 바뀔지 알고? 안 되겠죠. 자, 그래서 플라멩코에는 일종의 각 파트별로 넘어갈 때 그 파트별이라는 거는 노래 파트, 연주 파트, 춤 파트 이렇게 서로의 파트가 바뀔 때마다 사소한 약속이 있어요. 이걸 llamad라고 부르는데요. 이 llama다를 이해를 하시면은 어느 자리에서도 라이브로 낮에 그냥 잠깐 맞춰보고 바로 무대로 올라갈 수 있는, 이게 플라멩코가 가지고 있는 라이브의 형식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.